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어이씨, 내가 밥 먹을 자격이 안 된다고? 어, 아까 밥을 했는데. 밥값을 해야 돼. 사람은. 사람은 밥값을 안 하면 안 돼. 밥값해. 정인. 정인하랬더니 이것들이 이상한 애 사법을 아주 와가지고 그냥 아주 뭐 그냥 막 무엇이 어째요? 에? 심지어는 육바라밀도 필요 없다 이 말이야. 오계 십선에서 무엇 얻었는가? 자, 또 봅시다. <laughs> 그래서 경허선사가 예, 말씀하시는데 예, 역시 경허선사도 보조국사의 후신이잖아요. 어, 왜냐, 보조국사하고 맞다 있죠. 그러니까 수심길에서 이미 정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이런 얘기요. 자, 그 다음에 음. 시 강성원이요 사후 연원 이절이고 범참 수행자는 거기에 미봉이니 체각억원이고 반치설이라. 이소습자는 개선 상비능진 수호사제요 십이인연 등법 황호 팔취 정인후야. 성인이 가신 지가 오래되어서, 여기서 성인은 누구일까요? 부처님, 부처님, 거룩하신 부처님, 저 이제 바로 나오니 가피를 내리소서. 성인이 가신 지 오래되어서 사후와 연원이 끊어진 지 끊어져. 어, 사후와 연원이 뭐예요? 법을 잇는 그거와 연원이 다 끊어져 버렸어. 이미 무릇 참성 수행자들 대부분이 없어. 어, 그래서 이미 다 끊어져 버렸어요. 이해 가시죠? 사후, 사후 연원 여기 있잖아요. 사후. 스승관계와 연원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선이 살아있다 없다. 살아있지 못해요 지금. 경허선사가 태어난 그 해에는 이미 선이 다 없어요. 뭐 인흥화에 뭐 무슨 뭐 조선불교 통사에 보면은 뭐 선을 하는 자가 네 명이라나 세 명이라나 그것도 선이냐. 그래서 사후와 연원이 끊어져서 무릇 참선 수행자들 대부분이 미한데 막혀 미한데 맥혀요. 어, 막혀버렸어. 허물에 얽매여 있어. 권반에 길들여진 이들이 권반 아까 있죠? 권교, 어, 반자교. 권교와 반자교라는 것은 뭐예요? 교학이요, 교학. 아까 그랬죠? 이들이 개와 선으로 사제 십이 년 등의 법도 오히려 닦, 닦아서 나아가지 못해. 말은 사세, 어, 사홍, 사, 사서, 사, 사제, 어, 그 다음에 사성제, 그 다음에 십이연기, 뭐 이런 거 하나요? 절대 안 하죠. 나아가지 못하는데 더구나 정인에 어떻게 다다를 수 있겠는가? 아까 정인 말했죠? 정인이 뭐랬죠? 내가 고 부처고, 그 다음에 뭐랬어요? 내가 고 부처고 사마승지부 일, 일, 일심이 사마승직업이 공하다라는 것이 정인이라 그랬어요. 어떻게 정인에 다다를 수 있겠는가? 택도 없다. 그래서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오늘날은 성인이 가신 지가 오래되어서 권반의 길들여진 이들이 개와 선, 권반은 아까 말했죠. 권교와 반자교. 이래서 어, 선으로 사제와 십이연기 등의 법에 오히려 나아가지 못하는데 정인에 다다르기를 아득한 이름을 시시하고 있다. 정인은 즉 바른 인연 그리고 사법의 길들에서 이끌어서 바른 지름길로 바른 인연으로 정법에 들기가 매우 어려움을 선지식 경허가 강조하고 있더라. 안 믿어요. 첫째로 안 믿어. 이것들이 안 믿을란 말아라. 음. 내가 보니까 안 믿어. 개 반자 반자 나오네. 반자교. 어. 개 반자하야 도미료극 지어 중도 지야 권자교. 아까 반자교 권자교 했죠. 어. 하야 여운순익 어, 수집이니 수인 재지 지야 기권 반운자는 미위 상실 원종이고 불대지 자이 후지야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경허선사가 너무 이 그 저기 뭐지 교학에도 너무 능해요. 근데 교학을 왜 경허선사가 자꾸 끌어오느냐면 선으로 이끌기 위한 예, 교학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그때 당시에 이미 선이 다 끊어져 버려서 사람들이 잘 안 믿어요. 그래서 그나마 부처님이랍시고 믿는 그들이 믿고 있는 그 교를 끌어들여서 선으로 인도하기 위한 방법으로 계속 이거를 끌고 가고 있어요. 이 상대가 지금 누구니까? 교학자라니까. 강백이요. 교학자. 누구? 등암화상. 그러면 반이란 무엇인가? 이 반. 반자. 이건 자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반이라는 거. 어? 반자교지, 반자교. 그러면 반이란 무엇인가? 지극한 도가, 도가 지극해요. 근데 이르지 못해. 도가 마지막 지극한데 이르지 못하고 중도에서 그친 것을 반자교라고 그래요. 응? 반자교. 그럼 권이란 또 무엇인가? 아까 권교했죠? 이를테면 권은 뭐예요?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손을 잡아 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을 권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불교에서는 여자 손을 잡으면 안 되잖아. 유교에서도 마찬가지죠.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 해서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건져야 오라 안 건져야 오라 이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교회 아까 권은 뭐랬어요? 응? 오계 십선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에 매달려서 억눌려 있다라고 아까 했어요 안 했어요? 억눌려 있는 거예요. 억지로. 부처님의 계와 가르침에 억눌려서 억지로 지키고 복종하는 거. 이걸 지금 말하는 거죠. 그럼 권이란 그거죠. 이를테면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손을 잡아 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권이나 반자교, 권교나 반자교는 를 이루는 것으로는 상실원이 되지 못해요. 여기서 상실원은 뭐예요? 항상상자예요. 실자는 여기 있잖아.
상실원. 상. 항상 하지 못해. 바뀌어지죠? 그걸로는. 왜? 형수가 물에 빠지면 그냥 건지야지. 근데 건지면 죽어? 건지지 말래. 그 다음에 실. 실하지 못해. 원. 원만하지 못해. 그래서 마침내 어떻게 돼? 어, 상실원이 되지 못하니 결국 지혜로운 자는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이런 것이 결코 필요한 게 아니다. 때에 따라 해야 된다. 그것을 후에 알 것이다. 이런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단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남방불교에서는 그런다면서요. 뭐 절을 떠나서 며칠이 정해져 있는데 그 며칠 이내에 일을 못 마치면 다시 돌아와서 절로 돌아왔다가 다시 볼일을 보러 간다. 그래야 된답니다. 그게 계율이래. 그게 계율이냐? 그게 상실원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때에 따라서는 바깥에 나가서 어, 외국에 나가서 일을 못 봤으면은 마치고 와야지. 뭐 그냥 천리만길이라도 다시 거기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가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해외로 나갔다고 해도 그렇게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불편함이 그런 게 어딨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왜? 그 산을 가다가 산적을 만났는데 산적놈이 그 스님의 그걸 다 털어서 가져가느라고 스님을 지풀 풀로 막 그 어, 나무에다가 얽매여 놨어. 못 도망가게 묶어놨단 말이야. 근데 도둑놈이 다 갔는데 그 풀을 풀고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보니까 막 밑에 개미도 있고 뭣도 있고 그 풀을 풀으면은 많은 생명체가 죽을 것 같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으려고? 이런 거 참. 어쨌든 그러한 사소한 거에 매여 있는 이 반자교와 권자교. 그래서 이것은 상실원이 되지 못한다. 나중에 지혜로운 자는 아, 이거는 옳지 않은 거다라는 것을 아니죠. 대기설법. 어? 때에 따라 바꿔야죠. 융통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런 얘기요. 여기에서 경허는 권반, 권교, 반자교 또는 상실원에 이르지 못하고 대도를 구하는 자는 일승묘지에 이르러야 함을 설하고 있어요. 일승묘지에 이르러야죠. 반이나 도가 지극한 데 이르지 못하고 중도에서 이거는 그치는 것을 반자교라고 한다. 권이란 이를테면 맹자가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손을 잡아 건져줘야 된다 이런 얘기요. 이러하여 상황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방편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권이라고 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음. 하... 그래서 맹자가 이루장구 상 순역칙 원지 이수호요 순역불원이라 시시랑야 남녀수수 불친내야 순역원지하니 이수권자야라 이렇게 했죠. 이수자권야. 형수가 물에 빠져 위험한 보은 것을 보고도 손을 내밀어 끌어내지 않는다면 그건 뭐다? 짐승만도 못하다. 그래요 안 그래요?
남자와 여자가 함부로 손을 잡지 않는 것은 예의긴 해요. 남녀 칠세 부동서. 하지만 형수가 물에 빠졌을 때 손을 잡아 끌어내주는 것은 그거를 우리가 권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방편에 따라 권교. 여기서 권이란 본래 저울추를 의미하는 건데 아주 정확하게 말하는 저울추, 칭법행처럼. 근데 권도와 같은 말이다 이런 말이야. 때에 따라서 바꿔지는 그런 것을 말한다 이 말이야. 그러나 그 권이나 반을 이루는 것으로는 상실원이 되지 못하니 결국 지혜로운 자는 필요하지 않다. 그런 것 따위가 고 말하고 있다. 맹자의 이루편에 나오는 거죠. 이게 맹자의 이루편에 순우군이라는 순오곤이라는 사람이 말했어요. 왈, 남녀가 친히 주고받지 않음이 예인가요? 맹자가 말하기를 예, 예입니다. 말하기를 형수가 물에 빠지면 손으로 그를 구원해야 합니까? 말하기를 형수가 물에 빠져도 구하지, 구하지 않으면 이는 승냥이와 이리와 같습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걸 정해놔봐야 필요가 없다는 거죠. 때에 따라서 방편을 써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남녀가 친히 주고받지 않음이 예입니다. 형수가 물에 빠져 손으로 그를 구하는 것은 권도입니다. 권도라는 거죠. 예외. 손오공이 말했다. 남녀가 직접 물건을 주고받지 않은 것이 예입니까? 맹자가 말하기를 예입니다. 손오공이 말하기를 형수가 물에 빠지면 손으로 그를 직접 구원해야 합니까? 맹자가 말하기를 형수 당연하지요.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구하지 않는 그거는 일이나 승냥이 짐승만도 못한 놈입니다. 남녀가 직접 주고받지 않는 것이 예입니다만 때에 따라서는 이런 얘기죠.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손으로 직접 그를 잡고 구하는 것은 권도입니다. 그럼 뭘로 구하는 형수가, 에이? 형수가 물에 빠졌는데 손잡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갈고리로 할래? 이 참놈아. 갈고리로 해가지고 <laughs> 그게 아니고 손으로 잡아. 에? 그게 바로 권도다 이런 얘기죠. 순오곤은 전국시기 제나라의 유명한 변론가이며 사상가였어요. 생몰연대는 비씨 삼백팔십 년에서 삼백십 년경인데 <laughs> 제나라의 직하 학궁의 직하 선생으로 영향력이 높은 원로였어요. 제위왕에 의해 상경에 임명되었고 외교부대에서 제나라 사신단 대표로 활동해서 명성이 높았어요. 남녀가 물건을 직접 주고받지 않는다는 것은 별걸 다 따져. 그래서 답답한 게 있잖아요. 우리도 왜 그 뭐래 이거 수렴청정, 에? 수렴청정한다 그래가지고 남녀를 구분해서 어 뭐 대왕대비가 앉아서 수렴청정을 하지를 않나, 어 그 뭐야 중전이 태기가 있는데 미쳤지요 뭐. 음. 실로 이렇게 끝에서 실로 해갖고 그 실로 바깥에서 이렇게 이게 뭡니까 도대체가. <laughs> 음, 예, 그러한 그 이치에 맞지 않는 예, 그런 것들이 예, 유교에서 예, 강요한 그러한 삶이 시간, 시절이 있었죠. 우리가 조선왕조 오백 년도 있었고. 그래서 남녀가 물건을 직접 주고받지 않는다는 것은 얘기 대책에 나온 등이다. 제사나 상례가 아니라면 그릇을 서로 주고받지 말아라. 어이, 서로 주고받을 때는 여자가 광주리로 받아라. Oh my God. 광주리로 받으나 그냥 받으나. 비제비상이요 불상수기 기상순이 칙여수 입인이라. 이렇게 해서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죠. 권이라고 하는 것은 저울추 권이에요. 저울추는 저울대에 표시된 눈금에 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저 눈금이 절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저울대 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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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이라는 게 그거죠. 저울추가 한 가운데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물건에 따라서 이렇게 기울잖아요. 저울대에 기우는 정도에 따라 저울추를 옮겨야죠. 이렇게. 응? 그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권. 때에 따라서는, 형편에 따라서는 방편을 써라. 이런 얘기야. 저울대가 올라간다면 저울추는 오른쪽으로 둬야 돼. 그죠? 저울대가 아래로 내려가면 저울추는 또 왼쪽으로 옮겨야 돼. 그래서 서로 뭐를 해야 돼? 수평을 이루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정해진 눈금에 저울추를 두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눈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양쪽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저울대에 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방편을 쓰라. 그래서 즉각 변화를 주듯 세상에 이래도 상황에 따라 대응하는 것이 뭐더라? 권도더라 이 말이야. 권도. 형수가 물에 빠져 죽으라는데 저울대 눈금을 찾아 저울대를 두듯 예법을 찾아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이 예조. 아시겠죠? 그래서 맹자의 이야기더라. 금천 왈 금천한익의 부자지불언하야 천한익 원지 이도하니 순익 원지 이수 자욕 수원 천하오요. 말하기를 지금 천하에 천하가 물에 빠졌습니다. 선생이 구원, 선생이 지가 구원하지 않으면 어째서입니까? 라고 말하기를 천하가, 천하가 물에 빠지면 도로서 그를 구하고 형수가 물에 빠지면 손으로서 그를 <laughs> 천하가 물에 빠지면 재밌어요. 천하가 물에 빠지면 도로서 구해야 된답니다. 도! 도를 중요시하죠. 형수가 물에 빠지면 손으로 은박대기로야. 그를 구해야 합니다. 그대 손이 천하를 구원하기를 바랍니까? 예, 그렇죠. 손으로 천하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천하는 뭘로? 도로서 구하래. 도. 그래서 이 도가 중요해요.
순우곤이 말하기를 지금 천하가 도탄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선생께서 세상을 구원하려지 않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맹자가 말하기를 천하가 도탄에 빠지면 도로서 구해야 합니다. 형수가 불에 빠지면 손으로 구해야 합니다. 그대는 손으로 천하를 구하기를 원합니까? 형수가 불에 빠지면 형수의 손을 직접 잡고 구해야 하고 천하가 불에 빠지면 정도로 세상을 구해야 하고 말했다. 그래서 권도로서 하라. 권도로 세상을 구할 수는 없는데도 순우곤이 요순의 도인 정도가 아닌 변설과 논리에 의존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형수가 빠진 거와 천하가 빠진 거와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천하는 권도로서 구할 수 없고 천하는 오직 도로서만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음. 직하학공의 천재학자 순, 순우곤과 맹자의 한판 대결인데 누구 승이요? 맹자의 승이지 뭘. 그러니까 그렇게 탁상공론만 하는 그런 순우곤보다는 맹자의 그 실질적인, 예, 그런 우리의 그 저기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 그 논리적으로 말한다고 해서 다 옳은 건 아니에요. 맹자 책은 기록하고 있다. 그러나 경허는 선에서는 권도조차도 선에서는 권도조차도 필요가 없어요. 어, 권이란 본래 저울추를 의미하는 것으로 권도와 같은 말이다. 그것을 반을 이루는 것으로는 그 권이나 권도나 반이나를 이루는 것으로는 상실원이 되지 못하니 결국 지혜로운 자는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다는 거. 무슨 말이죠? 권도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냐? 권도는 세상 이치에 맞는 건데 그 세상 이치에 맞다는 그것마저도 옳지 않아요. 왜? 주관적이죠. 그게. 객관적이 아니라는 거야. 대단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권도조차도 옳지 않은 선은. 그래서 맹자를 들어 강조하고 있는데 권반이 다 옳지 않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내가 부처임을 믿고 어, 공하다는 걸 믿어라. 공. 결국은 결국은 공이에요. 공. 공돌이. 우리가 도에 이르는 길 중에 딱 한 글자만 하라 그러면 공이죠. 그럼 공이 뭐예요? 공. 공한도리를 알으시면 돼요. 권이 공인가요? 천만에요. 권은 공이 아니에요. 옳다고 주장하는 거야 지금 누가? 맹자가 형수 손을 잡으라고. 안 잡을 수도 있다는 거죠. 공인 거예요. 어떤 것이 옳다 그러다 말할 수 없어요.
수선사운 위구대도자요 설일승묘지하니 위구 소행자는 설류행권이요 행권문이고 육도등법이라. 영미면 위건하니 황녀개선 채연 등우라. 수선사께서 이르기를, 이 수선사는 누구죠? 영명연수선사지요. 아시겠죠? 영명연수선사도 선의 대가이지만 또 영명연수선사는 또, 또 다른 그 교를 많이 그 하신 그런 분 중에 하나예요. 대도를 구하는 자를 위해서 일승묘지를 설하셨고, 자, 다시 보세요. 대도. 대도를 구하는 자. 일승묘지를 설하셨고, 일승묘지, 일승. 작은 수행을 구하는 이를 위해서는 육행. 육행은 뭐예요? 육바라밀이죠. 그러니까 대도를 구하는 자와 작은 수행을 구하는 자를 갈라놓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영명연수선사는 일승묘지를 설하신 것도 있고, 작은 수행을 구하는 자를 위해서 뭐 육바라밀, 권문, 아까 있죠, 권문, 권도 어, 때에 따라서 방편이 바뀌는 거. 그게 옳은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육도, 육도 등을 법을 설하셨다 하였는데도 또한 방편을, 이거는 방편을 면하지 못했는데, 하물며 나머지 계, 선, 재, 계는 뭐예요? 계. 이것도 방편이다 이런 말이야. 경허선사 얘기죠. 이렇게 영민영수가 말했는데 이것 또한 방편이더라. 어? 방편이더라. 근데 하물며 어? 뭐 육행과 권문 육도 등도 방편인데 나머지 계, 오 개, 십 개, 그죠? 십선, 사성제, 십이인연 등은 말할 것도 없더라. 이거 다 방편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방편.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방편이야. 십이연기도 방편이고, 우리가 뭐 십이연기 따라서 무명행식, 촉수, 애치, 수상, 명생유깁, 어? 생도사입니까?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죠. 방편이다 이런 얘기. 사성제도 마찬가지고 고집멸도. 십선? 어떤 게 십선이에요? 그것도 내가 만든 객관적이 아닌 주관적이고, 십 개도 마찬가지고. 누가 십 개, 오 개를 정했나요? 부처님이 그냥 정한 거야. 어? 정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것도 다 뭐더라? 방편이더라. 방편이야. 방편을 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직 방편일 뿐이고, 가장 진실한 것은, 가장 진실한 건 내 마음이 부처다, 공이다. 그게 가장, 가장 진실한 거죠. 아무것도 때묻지 않은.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내가 부처예요. 이거 믿으면 돼요.
나를 어디서 찾아? 부처를 어디가 찾아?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그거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삼아승직업, 어? 그거 일생무생, 어? 일념무생, 일념이 무생이에요. 아승직업이 뭐다? 공하다. 그거를 믿으라 이런 얘기죠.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경허선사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가. 바닥까지 얘기를, 바닥까지. 바닥이 뭐예요? 공. 끝. 그냥 굳이 한마디를 하라면 그냥 공해. 공. 지금 제가 말하는 거 뭡니까? 공이에요. 공이야? 응, 공이야. 경허는 또 영명연 수선사를 들어서 대도를 구하는 자를 위해서는 일승묘지를 설하셨는데 작은 수행을 구하는 자를 위해서는 육행, 검문, 육도 등에 설하셨어요. 근데 그것도 이것도 안 보여. 방편일 뿐이야. 그런데 하물며 그 영명연수선사가 말하지 않은 나머지 교학 오계, 십선, 사제, 십이인야 이거 뭐 다 쓰잘데기 없는 방편이더라. 선이란 이 모든 것을 초월해 있다. 아까 말했죠. 이 선의 위대함을 그냥 이 누구야 그냥 등화마상한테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 들어 물고 들어가고 있죠. 항상의 항상상의 상실원이야. 상 원성 원만해 실성, 이게 상실원이잖아요. 항상 원성 실성, 이거는 항상 원만하게 이루어졌다. 그래서 경허선사가 천장암에서 당신이 그 보임한 그곳을 뭐라고 했죠? 원성문이라고 했잖아요. 원만이 성취되어 있어서 항상 하고 있더라. 상실원이더라. 그래서 경허선사 스스로가 그 자기 당신이 그 보임하는 장소를 원성문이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천장암의 그 대중방을 뭐라고 썼어요? 영국문이라고 쓰셨잖아요. 거기에서 영국문은 뭐랬어요? 생각을 하는데 어떤 궁을 생각한다 이 말이야. 그럼 궁이 뭐랬죠? 옴이라 말이야. 옴. 우파니샤드에 나오는 그 궁은 옴자였어요. 옴은 뭐야? 마음의 본체. 오냐 잘한다. 옴이 뭔지도 모르면서 하시면 안 돼요. 한 글자! 이 세상에서 가장 한 글자만 남겨놓으라면 옴이라는 거를 부처님이 말씀하셨죠. 그래서 옴마니 반메옴, 옴 아르늑게 사바, 그 다음에 옴 가라지야 사바, 옴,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옴, 전부 다 옴자야. 옴남 옴남 옴남. 호신지는 옴치림 옴치림 옴치림. 옴자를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왜냐? 옴이 자성자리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거 상실원, 이거는 항상 원만하게 이루어져 있고 진실한 성품이에요. 어? 실성이 진실한 성품, 원만하게 이루어졌고 항상 하고 있고, 이것을 진성, 진심의 참마음이라고 해서 상실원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뭐가? 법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라고 하는 것은 그게 뭐더라? 선이더라.
이 경허선사가 그냥 미주알 고주알 고주알 미주알 그냥 야금야금 야금야금 해서 지금 누구를 지금 음 그 누구에게 지금 강해주고 있죠? 등암화상에게, 여등암화상이죠. 여기서 수선사는 영명연수선사로 오 대의 송의 승려, 송나라 승려죠. 어, 절강성 여왕 출신으로 삼십 세에 출가하고 영명연수선사가 쓴 그 저기가 뭐더라. 이분은 보살계본도 많이 쓰셨죠. 천태 덕소에게 사사하여 그의 법을 이어받았다. 천태 덕소가 스승이야. 절강성 한주 남병산 영명사에서 머물러서 영명연수선사라고 해요. 그는 선교일치의 세계를 선교일치를 하고 계세요. 선과 염불을 함께 닦을 것을 권장하고 있죠. 그래서 보살계를 많이 해요. 염불선의 터전을 확립하기도 하였으니 시호는 지각선사이고 저서는 종경록. 아, 맞아, 종경록. 영명연수선사의 종경록. 그 다음에 만선동기집. 그 다음에 영명지각. 아까 지각이랬죠? 음. 선사 유심결 등이 남아있어요. 어쨌든 영명연수선사는 완전한 그 선사는 아니에요. 선교일치를 해서 선과 염불을 겸하라고 하고 있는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보살계를 많이 해주시죠. 가서 근견 수행이니 미능 참기하여 진정사오하니 결택도 안전 시타력이 지설이요 일향송지 불어라. 망물접제자니 약도 공극이요 계피마섭이고 여역견 문중과요 기수심다 불욕발 심수행이 오락사마 비부요. 비부는 뭐야? 슬프도다지 뭐야. 안타깝다. 항상 안타깝대요. 왜? 근래 수행하는 <laughs> 자들을 보면 이거 다 뭐야? 외도야, 외도. 근래에 수행하는 사람을 보면 나오네. 그의 진정한 선지식과 도반을 찾아서 도의 안목을 판단한 다음에 결정하지 못하고 전부 타력의 이야기를 믿어. 타력신앙 한 가지로 부처님의 이름이나 불러냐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지녀서 부처님이 가까이 오시어 구하여 주시기를 바라는 것으로 그 공력이 궁극에 가서는 모두 마군의 손아귀에 떨어져서 내가 보고 듣고 겪은 것도 그 숫자가 너무 많더라. 즉 무슨 얘기야? 타력신앙은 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 어? 그래서 마구니에 떨어진다라고 하고 있고요. 대저 발심하여 수행하려 하면서 잘못하여 사악한 마군에게 떨어지니 슬프도다 이런 얘기요. 즉 사마외도, 어, 즉 선의 바른 선의 길을 들어오지 못하고 타력을 이용해가지고 부처님의 이름만 부르고 해가지고 어, 가까이 오셔가지고 구해주길 바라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굉장히 대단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걸 또 말하고 있죠. 뭐 진정한 선지식과 도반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경서가 똑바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타력의 이야기를 믿어가지고 부처님 이름 부르고 있다가 전부 다 부처님 오시길 바라는데 나중에는 전부 다 마귀에 떨어지더라 이런 얘기지. 그래서 사악한 마귀에 떨어지니 슬프도다. 그리하여 선지식 경허는 근래의 수행자들이 그의 진정한 선지식과 도반을 찾아서 도의 안목을 판단하여 결정하지 못하고 전부 타력의 이야기를 믿고 있다. 그러면서 부처님의 명호로 그때는 뭐 굉장히 그 염불신앙이 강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염불신앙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고 지녀서 즉 염불을 의미하는 것으로 부처의 구원을 바라는 것이 되어버려 그 공력이 궁극에 가서는 어떻게 돼? 모두 마군의 손아귀에 떨어지는 불행을 겪는다고 말하고 있어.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참으로 선지식의 바른 정견이에요. 경허선사의 바른 정견이죠. 바른 안목이시고. 예. 그렇게 입으로만 외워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의 깨달음이 없이. 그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선지식 경허는 염불에만 빠져서 바른 길로 들지 못하고 있는 중생들이 자신이 주변에서 겪고 익숙한 것도 그 숫자가 너무 많음을 밝히고 대저 발심하여 수행하려는 자들이 잘못하여 사악한 마군에게 떨어지는 현실이 참으로 슬프다라고 하고 있어요. 라고 선지식으로서 잘못된 타력 수행을 노승경허는 엄중히 비판하고 있더라. 아시겠죠? 그렇다고 경허선사가 염불신앙을 완전히 배제하고 반대한 게 아니에요. 나중에 결 동수성의 동송물, 동송물과 계사문이 나도 그 뭐야 어디로 가자는 거죠? 어? 미륵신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도가 있는데 우리가 육도에 가까우니까 미륵신앙을 가자. 어, 경사는 아미타 부처님을 어, 권하지 않으셨어요. 미륵신앙을 권하시긴 하죠. 근데 이게 타력신앙이긴 하지만 입으로만 외우지 말고 나중에 딱 한마디 일심불란 예, 그거를 써주세요. 뒤에 아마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일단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픈데. 배고파. 아.